안녕하세요. 오늘은 유리액괴를 만들어 볼 건데 일단 준비물은 뜨거운 물, 그리고 착불, 그리고 섞을 거, 소다, 그리고 제일 중요한 아이폼. 유리액괴에서는 하얀색 아이폼 아니면 유리액, 어, 여, 투명색으로 못 만드니까 그 점 유의해 주시고요.
아이폼에 있는 색깔이 같이 섞일 수가 있어요.
네. 제 친구가 옆에서 동영상 찍고 있거든요. 일단은 여기다 한 재료 다 치우고
친구도 하지 말고 제 가면 먼저 해주시면.
네. 여기다가 물을 우려줄게요. 저 우려주고 오겠습니다. 네, 저 물이 부족해서 더 담아왔고요. 아이폼 우긴 거는 다 여기 통에다가 넣어줬습니다. 아, 여기 종이컵에다 넣어줬습니다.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이 소다, 소다 소량을, 소다 소량을 여기 아이폼을 우긴 거에다가 넣어주세요. 어, 죄송합니다. 네, 이렇게 다 해줬으면 이제 전 이 착포를 새 거라 지금 마개를 따서 이제 여기다가 어, 착포를 자세히 얼만큼 넣어야 되는지 모르니까 농도를 맞춰가면서 해줄게요.
근데 대략 사분의 일에서 사분의 이 정도 넣어주는 게 좋아요.
네.
다 섞어주고 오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완성되었고요. 어, 이게 아직은 기포가 많은데, 문, 아, 이거 뚜껑 닫고 하루쯤, 어, 두면 이게 많이 투명해질 거예요. 기포가 없어져서. 네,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. 안녕.